예. <laughs> 예. 예.
오늘 말씀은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구백육십칠 페이지입니다.
어, 저, 저, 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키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신실하던 성읍이 어찌하여 창기가 되었는고 공평이 거기 충만하였고 우리가 그 가운데 거하였더니 이제는 살인자들 뿐이었도다. 네 의는 찢기가 되었고 너의 포도주에는 물이 섞였도다. 네 방백들은 패역하여 도적과 짝하며 다 뇌물을 사랑하며 살해물을 구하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치 아니하며 과부의 송사를 수치 아니하는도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전능자가 말씀하시되 슬프다. 내가 장차 내 대적에게 보응하여 네 마음을 편케 하겠고 내 원수에게 보수하겠으며 내가 또 나의 손을 네게 돌려 너의 찢기를 온전히 청결하여 버리며 너의 혼잡물을 다 제하여 버리고 내가 너의 사사들을 잠과 같이 너의 모사들을 벌레와 같이 회복할 것이라. 그리하여 후에야 네, 네가 의의 성읍이라 신실한 고을이라 칭함이 되리라 하셨나니 시온은 공평으로 구속이 되고 그 규정한 자는 의로 구속이 되리라. 그러나 패역한 자의 자와 죄인은 함께 패망하고 여호와를 버린 자도 멸망할 것이라. 너희가 너희의 기뻐하던 상수리 나무로 인하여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요 너희가 너희의 택한 동산으로 인하여 수치를 당할 것이며 너희는 잎사귀 마른 상수리 나무 같을 것이요 아무로는 동산 같으리니 강한 자는 사물하기 같고 그의 행위는 불티 같아서 함께 탈 것이나 그 사람이 없으리라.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아멘.
우리는 난해한 그림을 일컬어 피카소의 추상화 같다고 합니다.
우리는 수많은 국제적인 사건 그리고 또 우리나라의 사건들을 접할 때마다 이해가 안 되고 해석이 안 될 때가 많습니다. 너무나 말이 안 되는 상황에서도 벌어지는 그런 사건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처럼 주님도 이스라엘의 배은망덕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탄하셨습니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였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여, 허물진 백성이여, 행악의 종자여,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런 그들에게 구원의 손길을 베푸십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철같이 희게 되리라.
아멘.
우리는 본문을 통해 오라 우리가 변론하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초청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여 구원받고 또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수 있기를 기도합시다.
아멘.
첫 번째로 눈과 양털같이 희게 하리라. 우리는 누군가로부터 초청을 받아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어떤 초대는 마음이 기쁘고 또 기대를 갖게 합니다. 그런데 어떤 초대는 부담스럽습니다. 관공서에서 오라는 초대장은 일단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특히 뭐 검찰청, 경찰서, 그리고 세무서에서 출두하라는 초청장은 우리를 심히 부담스럽게 합니다. 그런데 누가 결혼한다고 초청장을 보내면 우리의 마음을 즐겁게 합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결혼 초청장이 또 부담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본질적으로 결혼 초청장은 기쁩니다. 한편 장래 소식을 접하면 슬퍼집니다. 이처럼 초청은 기쁨과 영광이 되지만 또 어떤 초청은 심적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 여호와의 놀라운 초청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성경의 오라는 하나님의 초청이 구약에 이백 번 또 신약에 사백 번 나옵니다. 구약에서 주님의 초청의 대표적인 말씀이 본문과 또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일 절 또 호세아서 육 장 일 절입니다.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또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아멘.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또 신약 성경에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은 공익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죄인과 함께 하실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공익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반드시 죄를 심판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초청하십니다. 그리고 변론하자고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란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 또 완전하신 분, 또는 구속자 이런 뜻입니다. 이를 볼 때 하나님은 전에도 계시고 지금도 계시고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시는 구원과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변론하자, 이 말은 이성적으로 옳고 그름을 한번 따져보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권위적이시지 않으십니다. 일방적이시지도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대화를 통해 죄를 깨우치고자 하시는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아멘.
인간은 죄를 짓고도 그 잘못을 쉽게 깨우치지 못합니다. 오히려 죄를 짓고 인상을 쓰고 눈을 부릅뜨고 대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죄를 은폐하고 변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대화를 통해 그들의 잘못을 깨우쳐 주고자 하셨습니다.
아멘.
만일 그들이 죄를 깨닫고 회개하면 주홍 같은 죄라 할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지게 됩니다.
아멘.
그리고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주홍과 눈, 진홍과 양털이 대조적입니다. 죄는 주홍 같고 진홍 같습니다. 여기서 죄가 얼마나 추한가를 알 수 있습니다. 반면에 여호와께 나오면 죄 사함 받고 눈과 같이 희어지고 양털같이 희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아멘.
성경은 죄가 얼마나 더럽고 추한가를 곳곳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성경은 죄를 나병으로 비유하였습니다. 나병은 아름다운 얼굴을 보기 흉측한 모습으로 바꿔놓습니다. 이처럼 죄도 아름다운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합니다. 그래서 죄 지은 인간은 음란합니다. 사랑보다도 정죄, 또 감사보다는 원망과 불평, 겸손보다는 교만, 용서보다는 미움, 긍정보다는 부정, 또 진실보다는 거짓됩니다. 죄는 사람의 마음과 양심, 그리고 인격과 영혼을 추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나병은 신경을 파괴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고통을 느끼다가 조금 지나면 전혀 고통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이처럼 죄도 처음 지을 때는 죄의식이 듭니다. 양심의 찔림이 있습니다. 그러나 반복해서 죄를 짓다 보면 죄에 대한 감각이 무디어지게 되어서 아예 없어집니다.
아멘.
그래서 사람들은 용감하게 죄를 짓고 아무 문제가 없는 듯이 살아갑니다. 그러나 고통이 없다고 해서 아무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실상은 보이지 않지만 그 내면은 죄로 썩어가고 악취가 나게 됩니다. 죄는 사람을 추하게 만듭니다.
아멘.
맑고 밝았던 얼굴이 추해지게 됩니다. 아무리 겉모양을 꾸미고 또 향수를 뿌려도 죄가 풍기는 악취와 더러움은 숨길 수 없습니다. 나병은 사람들과 격리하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전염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사람이 죄를 짓게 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점점 끊어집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게 되면 생명의 근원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죄 지은 인간은 꽃병에 꽂혀있는 꽃과 같습니다. 살아있으나 죽은 인생입니다. 또 죄는 인간 상호간, 상호간의 관계도 단절시켜서 서로 미워하고 분열하고 다투게 만듭니다. 이처럼 나병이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은 것 같지만 그 결과가 매우 치명적이듯이 죄도 처음에는 별것 아닌 것 같지만 나중에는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옵니다. 성경은 죄의 삯은 사망이요 또 사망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죄는 인간을 죽음과 영원한 파멸에 이르게 하는 치명적 치명적 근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우리 모두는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모든 사람들 속에 들어있는 죄인입니다. 세상에 무서운 것들이 많지만 죄처럼 무서운 것은 없습니다. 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죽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요, 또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릴 수 없습니다. 살아있으면서 천국을 누리지 못한다면 이는 살아있으나 실상은 죽어있는 것과 같은 삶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세상에 그 누구도 우리의 죄를 해결해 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죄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하는 사람에게 죄를 고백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잠시 마음의 위안은 가져올지 모르지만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면 누가 주홍 같고 진홍같이 붉은 죄를 해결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아멘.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예수님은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저들을 욕하거나 저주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저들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기도드립니다. 십자가상의 일곱 마디 가운데 첫 번째는 자기를 죽이는 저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아버지, 저들이 무엇을 하는지 알지 못하나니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이렇게 용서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화평의 십자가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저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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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은 죄로 인해 하나님과 원수 관계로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교, 교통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에서 끊어지게 되었습니다. 죄로 인해 인간 상호간의 장벽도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불신하고 죽이고 증오합니다. 예수님은 이런 인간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또 십자가에서 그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중간에 막힌 담을 허셔서 하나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화목을 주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또 사람과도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인간 사이에 가장 심각한 문제는 용서가 없는 것입니다. 용서가 없기 때문에 국가 간의 분쟁, 또 남북 간의 냉전, 동서의 지역 갈등 등이 생깁니다. 조금만 용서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데 그러지 못합니다. 또 부부간의 갈등도 서로 용서하면 되는데 그러지 못해 가정이 깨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 속담에 은혜는 물로 새기고 원한은 돌에 새긴다, 이런 말처럼 남을 용서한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내게 상처와 고통을 준 사람을 용서한다는 것은 그리 쉽지 않습니다. 배반한 사람을 용서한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나의 자존심과 약점을 짓밟은 사람을 용서한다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용서는 그만두고 인간은 당대에 원수를 갚지 못하면 자식에게 유언을 남겨서라도 꼭 원수를 갚고자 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힘으로 남을 용서한다는 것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에서 내 죄를 용서하신 주님의 용서의 사랑을 영접할 때에 남을 용서할 수 있습니다.
아멘.
벤허란 영화를 보면 십자가의 용서의 사랑은 벤허의 손에서 복수의 칼을 놓게 했습니다. 이처럼 십자가는 용서와 화평의 십자가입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는 왜 교회에 다닙니까? 우리는 왜 주일마다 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 적지 않은 물질을 헌금하고 이런저런 봉사를 합니까?
예수님을 믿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어떤 분은 습관적으로 별 생각 없이 다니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귐을 갖기 위해 교회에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복을 받기 위해 또는 내 죄를 회개하기 위해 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좋은 습관은 좋은 것입니다. 습관을 쫓아 교회에 나오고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것이 나쁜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 좋은 사귐을 가지고 봉사하고 활동하는 것이 좋은 일입니다. 교회의 기능 중에 하나가 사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잘 믿어서 건강하고 복을 받겠다는 것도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는 이유의 전부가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는 목적은 속죄와 구원입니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많은 복을 받았습니다. 그는 양똥 치우는 목동에 불과했습니다. 목동은 재판정의 증언으로 설 수 없는 신분이었습니다. 거기다가 그는 말찌였습니다. 그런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위대한 왕, 또 장군, 목자, 시인, 음악가가 되었습니다.
아멘.
그는 문무예술에 뛰어난 전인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또한 여인들에게도 인기가 많았고 또 이스라엘의 초대 통일 왕이었습니다. 그는 세상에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내 잔이 넘치나이다. 그런 그가 치명적인 죄를 짓게 됩니다. 그것은 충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간음한 것입니다. 그리고는 죄를 은폐하기 위해 우리아를 험한 전쟁터에 보내서 또 무고한 피를 흘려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 후 다윗은 그 죄가 주는 고통으로 인해 악몽을 꾸고 심한 괴로움에 시달렸습니다. 그러다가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받고 눈물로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회개를 보시고 용서해 주십니다. 다윗은 주님으로부터 용서를 받은 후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허물이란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이요, 또 죄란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것입니다.
아멘.
사함을 받다란 치워버린다는 뜻입니다. 쓰레기가 쌓이면 악취가 나고 보기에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쓰레기를 깨끗이 치우면 마음이 상쾌해집니다.
아멘.
이와 같이 우리가 지은 죄가 산더미처럼 쌓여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깨끗이 치워주십니다.
아멘.
또한 가려지다란 눈에 띄지 않게 해주신다는 뜻입니다.
아멘.
죄는 뼈를 쇠하게 하는 고통과 영혼을 질식, 질식하게 만듭니다.
아멘.
죄는 자유와 기쁨을 앗아갑니다. 죄에서 벗어나고자 몸부림을 치면 칠수록 죄의 세력은 더 강하게 우리를 올가맵니다.
아멘.
죄는 인격과 인간관계에 그리고 가정을 파괴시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십자가에서 보배 피를 흘리신 예수님을 믿으면 모든 죄가 흰 눈처럼 양털처럼 희게 됩니다. 이때 기쁨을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처럼 우리는 뛰게 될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복 중의 복, 복 중의 복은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따라서 속죄와 구원이 가장 큰 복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교회에 다니고 예수님을 믿은 원인 중에 원인 중에 원인과 또 동기 중에 동기가 속죄와 구원이 되어야 합니다. 다른 종교도 믿으면 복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종교에도 코이노니아가 있습니다. 이슬람의 라마단은 코이노니아의 극치입니다. 그러나 어느 종교에도 속죄와 구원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속죄와 구원이 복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목적은 구원과 속죄입니다.
아멘.
우리를 좀 더 건강하게 하시려고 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좀 더 부요하게 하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좀 더 형통하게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주홍같이 붉고 또 진홍같이 붉은 죄를 사하시고 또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혹시 가진 재물이 없다 할지라도, 혹시 건강하지 못할지라도, 혹시 하는 일이 형통하지 못할지라도 주님으로부터 받은 구원과 속죄함으로 인해 감격하여 또 감사 찬양 드릴 수 있는 성숙한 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누가 왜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느냐고 묻는다면, 예수님을 믿어서 받은 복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서슴없이 구원과 속죄함이라고 대답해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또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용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서 일 장 이십일 절 삼십일 절은 유다와, 유다의 죄악과 또 하나님의 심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초청해도 그들을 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들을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신실하던 성읍이 창기가 되었습니다. 정의와 공의가 있었던 곳이 살인자들로 가득했습니다. 과거 그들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에게도 신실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창기가 되었습니다. 창기란 여러 남편을 둔 사람을 말합니다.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각종 우상을 섬겼습니다. 예배당에 나오면 점쟁이를 찾고 또 사주와 관상을 보고 태기를 합니다. 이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또 우상을 숭배하는 창기들 같은 자들이 된 것입니다. 참된 신자는 공의와 정의가 있어야 합니다. 공의와 정의가 없을 때 정실이 생기고 또 각종 부정과 부패가 심화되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이런 절망적인 시대에 어떻게 이상을 볼 수 있었습니까? 이사야서 육 장을 보면 그도 하나님을 원망하고 세상을 원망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타락해가는 유다를 볼 때 분통이 터졌습니다. 술과 탐욕의 노예가 되는 젊은이들을 바라볼 때 안에서 열불이 났습니다. 그리고 정숙하지 못하고 창기와 같은 여인네들을 볼 때 속에서 저주의 말이 흘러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들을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이 원망스러웠습니다. 그는 자신을 바라볼 때, 시대를 바라볼 때 희망이 없었습니다. 그런 중에 그는 성전을 찾게 됩니다. 그는 성전에 들어가 엎드려 기도합니다. 그때 그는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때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임한 놀라운 비전을 보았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비전을 보며 보려고 보려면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 엎드려야 됩니다.
아멘.
그때 그는 장차 임할 하나님의 심판과 또 메시아를 통한 만유 회복과 장차 임할 새 땅과 또 새 하늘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멘.
요즘 세상에도 아직 경제 상황이 많이 나아진 것은 아닙니다. 또 국제적인 관계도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우리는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가 무릎을 꿇고 회개드려야 됩니다.
아멘.
우리는 이 시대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 중에 놀라운 문제, 놀라운 비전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시대의 문제를 섬긴 인재들을 양성하고 또 우리의 죄와 모든 허물을 하나님께 내려놓고 기도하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지금 경제공학에 대한 대비도 중요하고 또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인재공학에 대한 문제도 요즘 젊은이들이 교회를 거의 안 다닌다고 합니다. 이 나라를 이끌어갈 또 크리스찬 인재 양성이 절실히 필요한 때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의 초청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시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때 죄 사함을 받고 또 아름다운 땅에서 나는 소산을 먹을 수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크신 비전을 보게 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